우리 추석 맞이해서 할머니 집에 왔어, 안 왔어?
왔어.
아, 할머니 집에 왔는데 목을 왜 그래?
목이 이렇게 됐으니까 얘가 목이 이렇게 해서 아파.
아, 그냥 우리 지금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뭘 했지? 리무진 시트 작업을 했는데 아이오닉은 우리가 평상시에 타는 거라서 리무진 시트 작업을 안 했어, 그치?
응.
그래갖고 뭐 잠깐 잠깐 동네 갈 땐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장거리를 가니까 목이 어떻게 돼?
아파.
아, 봐봐. 딱 뒤로 기대봐. 아, 그러네. 그 목 뒤에 이렇게 공간이 붕 떠 있네, 그치? 그래서 우리가 뭘 준비했어?
바로 이 일백 메모리폼.
우와, 어떻게 생겼어? 봐봐. 좀 보여줘 봐봐. <gasps> 이야, 일백 메모리폼 쿠션.
그 레이싱카의 뒷부분을 그냥 이렇게 뜯어온 기분이야.
진짜로?
이거 봐, 모양이 딱 들어.
우와, 일단 좀 전체적으로 소개를 해줘 봐봐. 뭔가 재질이 뭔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응, 여기 뒷면에는 가죽으로 이렇게 했고, 이 앞면에는 에어메쉬라는 이거.
아, 그러네. 재질이 약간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어갖고 이게 뭐가 좋은 거야?
이게
에어메쉬로 돼 있으면?
그 구멍구멍 사이로 공기가 들어가면 통풍이 잘 돼.
아,
그래서 이 가죽 같은 거는 땀이나 그런 거 묻으면 끈적끈적.
맞아, 맞아.
얘는 땀을 묻어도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금방 땀이 말라가지고 안 끈적끈적거려.
아, 그렇구나. 우리 사람 몸에 닿는 부분이 그렇게 공기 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끈적임 없이 오랫동안 사용해도 항상 쾌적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네. 그쵸? 야, 그 쿠션은 뭐가 들어간 거야? 이게 뭐 솜 같은 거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야, 솜 아니라 메모리폼이라는, 메모리폼이 메모리가 한국어 기억이잖아.
맞아.
그럼 기억 솜이니까 원래 상태의 모습을 기억하고 다시 그 상태로 돌아가는 신기한 솜이.
아, 이야, 대박이네. 완전 고퀄리티네. 한번 설치 전에 한번 뒤에다 한번 딱 대봐봐. 얼마나 편한가. 그냥 다 대기만 하고 그냥. 그렇지. 설치 좀 이따 하고 앉아봐봐. 그 상태에서 딱 앉아봐봐. 얼마나 편한가. 오! 어때?
편해.
이거 이름이 별명이 뭐야?
마약쿠션.
마약쿠션? 마약이 왜 무서운 거야?
중독돼서.
맞아. 이것도 어때? 한번 쓰니까 편함에?
오, 편해.
완전 중독이 돼버리는 거야? 우와, 대박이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설치를 해볼까?
그래.
오케이. 어때?
설치는 아주 쉬워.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이거 막 다 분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원래 다른 건 분해해야 되는데 이거는 원래 이거 안 해도 돼. 이거는 원래 그냥 뒤로 넘어가서 하면 돼.
아, 그거 안 해도 되고?
되게 쉬워.
응.
여기다가 이걸 이렇게,
응. 그냥 위치를 잡아주고, 응?
그리고 여기에 이거 있는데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해줘.
응. 응.
그리고
응. 걔를 풀르고, 고무줄을, 응.
얘를 풀르고 얘를 하고,
아빠 여기 잡아줄게. 자, 잡았어.
하고 뒷면으로,
응. 아, 그 헤드레스트 뒤에서 그냥 찰칵 연결만 하면 되는 거네? 뭐 굳이 의자 앞으로 안 해도 되겠네. 아, 그 뒤에서 그냥 찰칵. 자, 앞 초크 잡아줄게. 그렇지. 꼈어, 꼈어. 그러고,
그리고 이거를
응, 응.
피고 여기다가 감싸.
걔를 감싸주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갖고 딱 팽팽하게 딱 붙이면 되는 거네.
여기다가 붙여.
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와, 장착 완료. 이야, 되게 뭔가 의자가 럭셔리해진 것 같아, 그치? 오, 느낌 있는데 한번 앉아봐봐. 오, 오, 느낌 어때?
좋아.
완전 좋아? 목 뒤에가를 딱 꽉 채워주는 느낌이야?
그리고 목 뒤에랑 여기 어깨도 요게 있어가지고 어깨 여기 좀.
아, 그렇구나. 목뿐만이 아니라 어깨까지 완벽하게 다 커버를 쳐주네. 그치?
응.
야, 일백 마약쿠션 어때?
좋아.
사용감 대박?
응.
그럼 장거리 운행할 때는 완전 강추네.
별 5개 중에 한 100만 개?
아, <laughs> 100만 개까지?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 완벽하게 메모리폼 목 쿠션까지 장착했으니까 이제 다시 한번 또 장거리 추석 연휴 외할머니 집으로 한번 출동해보자.
응. 응.
Let's go!
Let's go.
출동, 출동!
출동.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알았어, 안녕.
안녕.